성경 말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십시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로 교훈을 하시는 말씀 중에 한 부분입니다. 우리 말씀 상고하기 전에 한 가지 생각을 해보십시다. 우리 성도들 개인 각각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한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게 뭔가? 아마 여러 가지 대답이 마음의 생각이 났을 줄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천국이 가장 소중한 것이다. 천국의 가치를 알아야 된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시고 여러 가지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을 가르쳐 주셨죠. 하나님 우리에게 제일 소중하게 교훈하시고자 하시는 주제가 뭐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제일 소중하게 교훈하시고자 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천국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뒤에 이제 그 아담의 후손들이 쭉 나옵니다. 그 성경에 쭉 그 이름들이 나오다가 특별한 인물이 존재를 하죠. 나오게 되죠. 누굽니까? 에녹입니다. 그죠? 에녹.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 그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겠습니까? 에녹을 그냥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가셨다는 그 내용에서 천국입니다. 천국. 모든 사람이 다 죽으면 어디로 간지 압니까? 모릅니까? 우리는 압니다. 그죠? 어디로 갑니까? 천국 갑니다. 근데 나서 죽어서 장례를 치르고 흙으로 썩어서 다 없어져 버렸다. 되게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에녹을 산채로 데려가심으로 말미암아서 죽음 다음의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눈으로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죽지 않고 간 곳이 있다. 어딥니까? 천국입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죽은 후에 우리의 다음의 삶의 목표, 고향이 어디냐를 명백하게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사건입니다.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천국이 있다는 것과 우리가 천국 간다는 사실을 지금 하나님께서 에녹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럼 세례 요한이 가장 중요하게 전했던 내용이 뭡니까? 마태복음 1장에 보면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의 복음의 핵심이, 세례 요한의 전도의 핵심이 천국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이 있다는 겁니다. 천국 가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천국의 핵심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내 죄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으면 어딜 가는 겁니까? 천국 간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게 가치 있게 교훈하시는 주제가 뭡니까? 오늘 주제가 천국이니까 역시 천국입니다. 그죠? 마태복음 4장 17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잡히고 난 뒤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도 첫 설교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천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3년 동안 제자들을 통해서 가르치신 그 내용들의 핵심이, 초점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마태복음 13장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국은 어떤 곳이다, 어떤 곳이다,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다음에 기회에 상고를 하도록 하고, 오늘 여기 마태복음 13장에도 보면 밭의 비유, 좋은 밭, 씨 뿌리는 비유, 알곡과 가라지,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 씨 뿌리는 비유, 뭐 겨자씨 비유, 이제 오늘 우리 같이 봉독한 그 밭에 대한 비유, 그 다음에 진주를 찾는 장사의 비유, 그 다음에 그물의 비유, 이제 뭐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아가지고 좋은 거 나쁜 거 가른다. 이제 이런 모든 비유들이 그 각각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특별하게도 오늘 이 봉독한 두 가지 내용, 밭의 비유하고 그 다음에 진주를 찾는 장사의 비유는 같은 의미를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그 교훈의 목적이 뭐냐 하면 가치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가치를 알아야 된다. 오늘 이 두 사람의 그 공통점이 있죠. 밭을 갈다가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하고 그 다음에 진주를 구하는, 좋은 진주를 구하러 다니던 사람의 그 비유하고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밭에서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그 보화를 자기 것으로 삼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 그랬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다 아시겠지만 이 내용을 보면 지금 밭에서 밭을 간 사람은 밭을 자기 밭입니까? 아닙니까? 자기 밭이 아니죠. 아니니까 자기 밭으로 샀다는 겁니다. 그럼 왜 샀겠습니까? 보화를 발견을 했는데 발견했다고 내 겁니까? 아니죠. 그 파가지고 나오면 소문나면 주인이 야, 내 밭에 있던 건 너 왜 가져갔는데 내놓으라고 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보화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자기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샀습니다. 보화를 가진 거죠. 또 오늘 여기 45절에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그 진주의 가치를 알고 집에 가서 자기의 모든 것 팔아서 그걸 내 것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가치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발견한 보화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야 할 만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분별하고, 이게 내 걸 전부 다 팔아도 이거는 가져야 된다라는 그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모든 걸 팔아서 자기의 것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가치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천국은 마치 밭에서 밭을 갈던 사람처럼 또 극히 값진 진주를 찾아다니던 그 사람처럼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 내 모든 것을 팔아서 소유했던 것처럼 천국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사실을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심지어 내 생명까지라도 들여서 그거를 가져야 하는 가치가 있는 그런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가치를 알아야 된다. 성경에 보면 이 천국의 가치를 알았던 믿음의 조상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그 천국이 소중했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 모두를 다 거기에 걸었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겁니다. 믿음의 조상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두 가지 약속이 있었습니다. 뭡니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수많은 후손들을 주시겠다, 자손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고, 두 번째는 가나안 땅을 축복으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두 가지 약속은 이 땅의 것의 약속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별과 같이 수많은 자손이라는 그 자손은 혈통적인 자손이 아니고 믿음의 후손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자손을 말씀을 하신 것이고, 땅의 가나안 땅 역시도 이 땅에 속해 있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그 가나안 땅을 통해서 하늘나라, 천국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받고 나니까 그 두 가지 의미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명백하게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9절에 보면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서 살 때 거기에서 살았던 자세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살면서도 거기가 정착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다는 거죠. 외방에 있는 것처럼 살았다니까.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 가나안 땅을, 이 땅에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의 약속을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천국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에 살고 있지만 거기에 정착한 게 아니고 거기에 우거하면, 다시 말하면 그냥 임시로 거처하는 그런 곳으로 생각을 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음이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바라보고 사니까 이 땅의 것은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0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천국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 또 하나님이 경영하신다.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시는 곳입니다. 물론 지금 이곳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이지만 천국은 완벽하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서 평안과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천국의 모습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 살았지만 천국을 바라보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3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나그네 삶이라 그랬습니다. 이 땅에 사는 것이 정착된 내 고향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로 사는 곳이라는 겁니다. 어디가 본향입니까? 천국이 본향이니까. 천국을 가는 길에, 거쳐가는 길에 나그네로 살고 있는 곳이라고 고백을 했고, 여기 히브리서 11장 13절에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동안 그 가나안 땅을 자기의 것으로 소유를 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못했지 않습니까? 못했습니다. 그럼 지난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상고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너 몸에서 아들이 난다 하셨는데 믿었습니까? 못 믿었습니까? 75세에 나와서 100세 아들을 낳는 그 99세 때까지 하나님 주신 약속을 기다리다가 못 믿어서 나중에 비웃을 정도로까지 믿음이 떨어졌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 자손들에게 주겠다 하셨는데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 그 땅을 소유하지 못했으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왜 나 지금 죽을 때가 다 됐는데 가나안 땅 나한테 안 주십니까? 그래야 될 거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받지 못하였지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갔다는 겁니다.
뭘 멀리서 봤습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천국을 영적으로 바라보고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4절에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내 본향이 어디냐는 겁니다. 내가 돌아갈 고향이 어디냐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의 가나안 땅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하신 영적인 천국이 자신의 본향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히브리서 11장 15절에 보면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진정한 본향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하신 그 천국을 믿었고 보았기 때문에 이 땅의 것을 버려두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것을 보면서 끝까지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모습을 지키고 하나님 부르심에 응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저자의 고백이죠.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편 84편 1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물론 이 주의 장막은 우리가 사는 곳, 우리 교회, 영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곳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의미는 천국을 의미를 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토록 계시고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 그 천국을, 주의 장막을 보니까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천국을 보고 천국을 깨닫고 나니까 천국만큼 좋은 곳이 없다는 겁니다. 천국만큼 좋은 곳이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냐 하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다. 내가 가야 할 그 천국을 바라보는데 빨리 그 천국에 가고 싶은데 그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살고 싶은데 아직도 내가 이 땅에서 살아야 하는 그런 상황을 보면 천국을 그 사모함이 얼마나 사모하는지 내가 어떻게 되었다 그랬습니까? 쇠약하게 되었다. 쇠약해. 탈진했다고 말이에요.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상사병이 걸려가지고 그냥 드러누울 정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천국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천국에서의 삶을 생각하고 깨닫고 보니까 이 땅에서 막 고통스럽고 괴롭고 뭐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땅에서의 삶을 살면서 빨리 저 천국 가서 하나님과 함께 걱정 근심이 없고 눈물도 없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것을 생각을 하니까 빨리 가고 싶은 거예요. 빨리 가고 싶은 사모함이 나를 쇠약하게 만든다라고까지 고백을 하면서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천국에서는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얼마나 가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84편 10절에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천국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곳인가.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주의 궁정에서 한 날 사는 게 다른 곳에서 첫날 사는 것보다 낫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19편 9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도 더 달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곧 천국이죠. 말씀을 상고하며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새겨질 때 하나님 말씀보다 더 귀한 것이 없고 하나님 말씀보다 더 위로가 되는 것이 없고 하나님 말씀보다 내 마음에 더 큰 즐거움이 없더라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빌립보서 3장 7절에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뭡니까? 구원의 지식입니다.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간다는 그 지식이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그 어떤 지식보다도 고상하다, 최고의 가치를 지닌 것이라는 걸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헬라 학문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학문적으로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세상 학문 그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 간다는 그 간단한 사실 한 가지와 비교를 해보아도 세상의 지식 아무것도 아니라는 가치를 알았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우린 질그릇과 같은 아무런 가치 없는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축복과 천국의 축복을, 이 보화를 내 질그릇 안에 담아주셨다는 겁니다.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 천국의 가치를 아시고 계시죠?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졌으면 천국의 가치를 알고 계시는 겁니다. 아직 우리가 구체적으로 깨닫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나 아브라함이나 이런 믿음의 조상들처럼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생활하지는 못할는지 모르지만 우리들 마음속에 그 천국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는 겁니다. 나 구원받았다. 기쁘다. 왜 기쁩니까? 구원받은 열매가 뭡니까? 천국 가는 겁니다. 복잡하게 이야기할 거 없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천국 갑니다. 천국 갑니다.
그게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힘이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 믿음의 도가 예수 믿고 천국 간다는 사실, 그 사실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붙들고 예수 믿고 천국 간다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야, 너나 믿어라. 너나 천국 잘 가라. 왜 그렇습니까? 미련하게 보이죠. 예수 믿고 천국 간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믿고 소망으로 살고 있는데 믿지 않는 자들이 볼 때는 우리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미련한 겁니다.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믿음이 미련하게 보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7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누굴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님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보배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버렸다 그랬어요. 버렸다. 믿음이 천국과 지옥을 구분하는 겁니다. 그럼 왜 예수 믿는 것이 보배입니까? 왜 예수 믿는 게 보배입니까? 간단하죠. 뭐 생각할 게 뭐 있습니까? 예수 믿으니까 천국 가기 때문에. 천국 가는 건 뭡니까? 영생입니다. 영생. 지옥 가는 건 뭡니까? 지옥도 똑같은 영생입니다. 사실 우리 혼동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생 그러면 천국 가는 걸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옥 가도 영생입니다. 지옥 가도 영생입니다. 지옥에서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고통과 불구덩이입니다. 그냥 뭐 성경에 보면 지옥은 불구덩이라 그랬습니다. 유황불이라 그랬습니다. 불 속에서 죽지 않고 영원토록 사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럽겠는가. 천국은 불평, 걱정, 근심, 환난, 핍박, 질병 없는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면서 우리가 살 곳이 천국입니다. 그 영생입니다. 그것보다 더 귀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육신의 생명도 사람들이 최고로 아낍니다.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한 번밖에 못 살기 때문에. 그러나 천국의 그 영생은 우리에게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보화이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 믿음은 어떻게 가집니까? 가르쳐서, 배워서, 알아서 내가 그걸 가지기 위해서 노력해서 가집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그 믿음을 가지게 하시기 때문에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귀한 겁니다. 만약에 노력해서 아니면 돈으로 산다든지 내가 어떤 작정을 해서 가질 수 있는 거라면 그것도 귀한 거지만 그만한 가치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무조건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귀한 겁니다. 뭐가 기준입니까? 하나님이 택했느냐 아니냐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셔야만 그런 가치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에 보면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예수 믿는 믿음을 감추어 둔 비밀, 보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이 비밀에, 하나님의 이 진리를 아는 길은 성령이 아니면 절대로 모른다는 겁니다. 성령이 아니면 모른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하여금 우리로 믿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그 성령은 누가 받습니까? 그 성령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택한 백성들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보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다. 하나님 주신 성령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는 겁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아니면 하나님 나에게 은혜로 주신 걸 우리는 깨닫지 못합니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 내 마음속에 역사하시면 구속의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는 역사가 성령의 역사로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4절에 보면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간다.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는 가치가 없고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겁니다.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그것을 율법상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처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8절에 보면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택한 성민이라고 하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다면 십자가에 못 박았겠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환영하면서 받아들였을 겁니다. 그러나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했던 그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것을 깨닫게 하시지를 않으셨기 때문에, 몰랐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하는 그런 불경스러운 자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닙니다. 혈통적인 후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이 시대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성령님 보내주시고 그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심을 믿게 하시고 나의 아무런 수고가 없지만 나의 아무런 작정과 결정이 없지만 천국 가게 하셨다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그리스도가 거쳐서 넘어지는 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 가느냐 안 가느냐 기준은 믿음입니다. 무슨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6절에 보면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겐 생명이신 예수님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거치는 반석과 부딪히는 돌이 되었고 그 돌이 그들의 머리 위에 떨어질 때 부서져서 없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택한 백성이라고 성민이라고 맞죠? 예수님 안 오셨으면 지금도 여전히 그들은 율법 안에서 거룩한 백성 성민으로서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어디를 갑니까? 지옥 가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2절에 보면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믿음입니다. 믿음. 혈통 아무 소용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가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의 기준이라는 사실을 명백하게 말씀을 하시고 같은 복음을 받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성령으로 예수를 믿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간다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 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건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고 거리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믿음으로 우리에게 천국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되게 하신 겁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자는 그 천국의 가치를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미 우리는 천국을 소유를 했습니다. 천국의 가치를 깨달아야 됩니다. 한번 자문자답해 보십시다. 나는 이 천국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 천국을 위해서 얼마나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있는가 하는 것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 우리 다음 주일날 또 말씀을 상고를 하도록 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천국, 그것보다 더 귀한 것도 없습니다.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가치를 알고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말씀 마치기 전에 한 가지만 첨부를 더 하겠습니다. 천국 보셨습니까? 봐야 천국의 가치를 알죠. 천국 어떤 모습입니까? 천국 다녀오신 분들 간증하는 거 많습니다. 물론 도움이 되겠죠. 제가 천국 어떤 모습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오늘 돌아가셔서 요한계시록 21장, 요한계시록 21장을 상세히 상고해 보십시오. 다른 데 눈 돌리지 마십시오. 성경의 천국이 어떤 곳이다 명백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눈물 근심 고통이 없고 황금으로 만든 성, 집에 돌아가셔서 천국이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시면 꼭 요한계시록 21장을 매일 상고하십시오. 매일 보십시오. 정확하게 천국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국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영생을 가지고 산다는 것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기고 천국의 소망 삼고 믿음으로 열심히 주를 섬기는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천국의 산 소망을 주시고 그 귀중한 곳을, 그 소중한 곳을 바라며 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는 천국의 산 소망을 명확하게 가지지 못하고 막연한 생각 가운데 천국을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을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그 모습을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 축복의 곳을 향해서 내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소유하려고 또 그 가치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드리려고 노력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천국의 기쁨이 우리 마음속에 항상 넘치는 복된 역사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